안녕하십니까. 업무경감 지원자 업경지입니다. 오늘은 한글 프로그램에서 표에 그림이나 사진을 삽입하는 방법에 대해 간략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이 방법은 많은 선생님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각종 연구대회나 교육력제고, 연구보고서 작성 시 활용도가 높아서 소개해 드립니다. 보고서를 작성하다 보면 많은 활동 사진을 표에 삽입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여기 표가 있습니다. 이 표에 그림이나 사진을 입력해 보겠습니다. 어, 첫 번째는 입력 그림에서 그림을 직접 삽입하게 되면 어, 표와 그림 사이에 간격이 생깁니다. 아, 그렇지만 두 번째의 경우에는 단축키 에프포를 누르고 C를 누른 상태에서 그림을 어, 지정하게 되면 표와 사진의 그 공백 없이 일치하게 됩니다. 그리고 여기에서 또 하나의 차이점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의 경우에는 표 안에 사진이 고정화되어 있어서 표를 줄여도 사진은 변형이 되지 않지만 두 번째의 경우에는 표 안에 사진이 표와 함께 자유자재로 변형이 됩니다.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화살표를 이용하여 좌우로 이동하게 되면 왼쪽은 표만 줄어들 뿐 그림은 그대로 머물러 있는 반면 두 번째의 경우에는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화살표를 이용하여 좌우로 이동하게 되면 표와 함께 그림도 이렇게 같이 변형이 됩니다. 사진이나 그림을 표 안에 딱 일치하게 삽입하는 유용한 팁입니다. 오늘은 각종 연구대회나 교육력제고, 연구보고서 작성하실 때 그림을 표에 삽입하는 방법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해 드렸으니 필요시 유용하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